아, 옥상도 있고.
우와, 엄청 멋지다.
야, 뭐야? 엄청 이쁘네. 일로 와봐. 아빠 손 잡고. 엄청 이쁘네, 여기. 이뻐, 안 이뻐? 일로 와, 여기 빵. 초코빵 먹어.
아,
그래? 보세요. 어디 하고 싶어? 일단 초코빵 골라야 되니까 기다려봐. 초코빵 여기 있잖아, 이거. 너 이거 좋아해? 시아야, 일로 와. 돌아다니지 말고. 이거 초코빵. 맞지? 이거. 이거잖아, 초코빵. 네가 좋아하는 거. 시아야, 너 뭐 먹을 거야? 네가 골라야 돼.
분위기가 좋습니다.
자, 그러면 이거랑 딸기랑 어떤 거?
좋아요.
두 개 모아서 딸기가 있다. 이거 먹을까? 이거 시아야, 요거? 요거? 근데 너는 뭐 먹었잖아. 이거 안 먹을 거야? 시아야, 오빠 보러 가지 말고 일로 와. 남자 보러 가지 말고 일로 와.
하지 말고. 자, 봐봐. 수아, 여기서부터 1번이야.
이거요.
뭐 먹지?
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.
2번.
2번.
아니, 3번.
야, 이거 두바이 초코빵이시래.
3번?
3번 먹는데요. 아, 명란 바게트래. 길다란 빵 맛있어 보인다. 이거 먹을까, 우리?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?
아니에요.
요거. 소세지.
피자빵 같다.
아니요, 아니요.
없으면 넘어오세요.
다른 거 먹을 거예요.
아, 뭐 먹지? 이것도 맛있는 거 육종 마늘빵 유명한 거네.
1번 타르트, 에그타르트.
여보, 난 이거 카라멜 슈 하나 먹어도 돼?
먹으세요. 돈만 내시면 돼요.
내가 돈 낼 거야. 먹어야지.
5번. 그 다음에 5번 먹고 싶어요.
내가 돈 내고 먹어야지.
돈만 내면 되지 뭐.
그렇지, 내가 돈 내고 먹어야지.
5번 먹고 싶어요.
여기 오세요.
저쪽에도 있어요.
5번도 먹고 싶어요.
그럼 뭘 하나 빼자. 이걸 뺄까? 아, 다 골라. 내가 먹어볼게. 내가 먹을게.
근데 여러분, 지금 여러분이 눈치채지 못한 사실이 있는데 나는 빵을 지금 하나도 안 골랐어.
네. 아니야, 이거 그냥 다 같이 먹는 거야, 우리 다. 의견 다수결 2대1.
왜 양보 좀 해주지 그래. 양보 좀 해주지 그래.
다수결이에요. 왜?
나도 하나 뭐 먹고 싶다고.
골라 그러면 먹고 싶은 거. 그러면은 잠깐만.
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.
심심해. 심심해. 기다려. 기다려. 엄마 손
기다려.
영수증 리필해 아, 네네.
기다려요.
같이 드릴게요, 이제 나오면.
알겠습니다. 아, 네네. 가자. 야. 네, 빵까지 다 골랐고, 빵 다 골랐고, 여기 이름이, 하남시, 이거, 하남시에 있는 건데, 이름이, 여기 보시면, 리필이에요, 리필. 진짜 리필을 해줄런지 모르겠지만, 네, 이름이 리필입니다. 그래서 빵도 점심 겸 아침도 안 먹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시켰어요. 근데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, 저희 와이프가 여기 나름 협찬을 받아서, 한 35,000원 정도? 예, 지원을 받아서 우리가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는데, 카페가 좀 특이한 게, 요 뒤에 보시면 약간 계단식으로 돼 있는데 좀 편하게 각도도 막 이래가지고 누워서 먹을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맛있겠다. 맛있어, 무화과?
어때?
맛없어.
<laughs> 엄마는 좋아하는 열매야?
써 골랐던 거 여기 있다.
수호가 좋아하는 여기 뭐 있어?
이거 먹어봐야지.
딸기.
자, 이게 카라멜 무스, 이게 이름이 뭐였지?
딸기도 있어.
아무튼 카라멜 뭐 이런 겁니다.
초코바람.
슈크림 아니었어? 카라멜 슈크림?
카라멜 크림.
달아, 달아.
여기 위에 봉투 같은 게
저는 출장 갈 때는
봉투 같은 게 있어.
사과 주스. 이런 데 카페 와서 먹을 때는 초코라떼입니다.
맛있다.
여기 보면은 여기는 초코라떼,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있어요. 그래서 가격이 좀 비쌉니다. 이거 뭐였지? 무슨 치즈 프레첼? 치즈 프레첼.
장난치 음식가지고.
잘라줬어요.
포크 어디 있어?
엄마 이뻐 안 이뻐?
안 예뻐.
안 예뻐?
아빠가 좋아.
요것은 샌드위치 하나 사왔어요. 빈속이라서.
치즈로 만든다고?